애들이 다 저렇게 표정이.
어머, 어머, 너무
어허.
새로운.
귀여워.
둘, 둘 다 딸딸이.
아, 딸딸.
예, 예, 딸딸.
딸딸 아들. 아.
아. 애기 둘은 지금 데리고 아빠가 자는 거네.
어, 아이고, 애기들이.
애들이 이쁘네.
어머.
얘가 큰 애군요.
네.
아빠랑 많이 닮았네요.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아이고.
어머.
저래야지 키 큽니다.
어머, 저 인형 같아.
와.
인형 같아.
어. 아이고, 귀여워라.
나 저런 인형 본 것 같아. 그 약간 책받침에 나오는 인형 같은, 어머.
네네네.
아니, 이렇게 이쁜 애기 또 처음 보네.
어머, 어머, 어머.
굉장히 이쁘네, 진짜 애가.
어머, 너무.
윤상현 씨 닮았네? 눈이, 응.
윤상현 씨 많이 더, 더 닮았네요, 많이.
윤상이 닮았어.
예, 따님들이 둘 다
윤상현 씨 닮았어.
아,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윤상현 씨가 내가 보니까 일을 좀 그동안 조금 이제 쉬엄쉬엄 하시는 게 내 이유가 보이네.
진짜 대자로 자네. 네.
태어난 지 칠십 일이 안 됐어요. 육십 한 팔 일?
애가 인물이 좋네. 사실 저 나이에 저기 저 개월수에 저렇게 나오기 쉽지가 않아요.
이목구비 저렇게 나오기 쉽지 않아요.
어머. 와. 아, 강아지까지.
아, 강아지도 있어요?
어머.
결막염이 있어가지고.
음.
네.
말하는 인형 같네요.
음.
어, 진짜로. 음.
아, 얘 참 특이하게 잘 자네.
아, 귀엽네.
아이고.
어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라.
아장아장.
깼다, 깼다.
간식.
깼다.
어, 일어났네, 얘도. 어.
아이고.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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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laughs>
아, 어지러워.
아구.
와.
예.
어.
어.
뭐라
아, 귀여워.
아, 한참 이쁠 때입니다. 예.
아우,
내려오면 안 돼.
좋아하네.
아우, 예뻐라.
거기 내려오면 안 돼.
애들이 말은 잘 듣네.
말 잘 들어.
네, 말 잘 들어요.
예, 먹는 거 좋아하네.
오, 잘 먹는다.
어, 그래.
아, 나.
잘 먹는구나.
그냥 맨밥만.
완전 애가 부쩍 크겠네, 부쩍 크겠어. 예.
와.
아이고.
아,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
애들이 참 이쁘네.
우와.
둘째 애가 유독 좀 식탐이 좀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먹는다니까.
맛있는 걸 먹으면 그래요.
응, 맛있는 거 먹을 때 아니 애기가 어떻게 그렇게 먹지?
어. <laughs>
뭐 먹을 때?
근데 중요한 거는 아이가 표준 몸무게에 비해서 또 미달이에요.
미달 미달.
네.
미달이요?
엄마, 그러면 엄마 닮았네.
둘째 때문에 많이 웃어요.
네.
희성이 일어난 것도 모르고.
어, 얘는 뭐 또 이렇게 어떡해?
몸무게에 비해 진짜 또렷하니.
그러니까
그냥 편한 거야.
그치, 편하고 애들한테.
어? 내 집이 내 집이고. 어?
맞아.
어, 아이고.
그냥 오.
처음에는 그 집이 팔려서 나가고.
뭐 더 달라는 건가, 이거 뭐지?
이 년, 이 년마다 이사를 가야 한다는.
아, 각설이를 또 어떻게, 어디서 봤지? 각설이를?
이 년, 이 년마다 이사를 가야 한다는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이제. 어?
그러니까.
이 년마다 이사를. 돌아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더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니야, 그르치지 마.
더 쉬고 쉬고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제가 어렸을 때 할머니한테 저 노래를 배웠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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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쳐줬구나.
아.
그래서 제가 알려줬더니 저 노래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뭐 디저트 먹어 지금 밥 다 먹고? 뭐 디저트 먹어 지금 밥 다 먹고?
먹는 걸 좋아하는구나.
디저트 먹을 거예요? 디저트 뭐 먹을 거예요?
빵 달라 그러는 거야?
뭐?
초코빵. 어머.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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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네, 밥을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
나겸아,
나겸아, 나겸이 혼자 몰래 먹을 거야? 응?
혼자 먹을 거야?
나.
어, 알았어.
아, 아,
저 친구는 지금
아.
아, 이거 배가 너무 나와 있으니까.
아. 어.
개월수가 언제 얼마 안 돼서 저렇게 그냥 너무 단 걸 먹으면 안 돼서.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나온아, 이리 와. 나온이 이리 와. 엄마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나온이 사진 보자, 엄마랑. 나온이 사진 보자, 엄마랑.
어?
사진 좋아.
어, 일단 좀 시선을 좀 끌려고 하는데,
사진 보자, 사진.
어.
어, 어, 가나, 가네. 어, 어.
어, 사주 말을 잘 들어.
어.
엄마랑 사진 보자.
아, 넘어간 거죠, 홀라당.
오, 사진, 사진, 사진 보자.
네. 핸드폰 사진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예, 홀라당 넘어간 거예요.
응.
예.
조용히 해.
헉, 사진 보자.
여기서 다 먹고 나가야 돼. 알지?
응?
이렇게 하면 뭐 재밌겠네요.
음.
어머, 이렇게 숨어서 먹는 거야.
아,
잠깐만, 이거.
저, 저 부스럭 소리에 애가 되게 민감하거든요.
아, 아하.
저.
아, 이거, 이거 봉투를 까서 줬어야 되는데.
아,
귀여워.
가서 아빠랑 씻어. 손 씻고.
어? 왜 긴장하지?
누가, 누가 먼저 할 거야?
아, 이거
어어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 씻는 거 좋아하는 애들이 어디.
아, 이, 예, 이. 금방 닦았다. 이, 이, 아.
아, 이거 뭐, 이게 분노의 양치질 아니에요, 이거? 차이피 씨의 분노의 양치질이요?
할 거다. 에,
애들은 혀 안 닦지 않나요?
쟤도 닦아주는 게 좋아요. 예.
좋았어. 그렇지. 배 떴어?
애들 표정 봐. 애들 표정 봐.
아, 잘하네.
아, 괴로워. 근데 애기 너무 예쁘다.
아, 너무 귀여워.
나는 로션 발라야 돼요. 응?
어, 저 머리카락이랑 같이, 아이고.
자, 나온 이제 이리 오세요. 나오나? 자, 나온 이제 이리 오세요. 나오나?
나온이는 그냥 안 갈 것 같은데.
런.
그렇지.
치카, 나온이 치카 치카. 응. 자, 일어나.
고개를 푹 숙이고 있네.
음.
싫대, 싫대.
어, 입을 안 벌려.
자꾸 저 칫솔을 물어요.
음.
아, 이제 나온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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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꼭 그래도 참고 견디네.
아, 잘했어. 자, 얼굴. 아, 이쁘다. 음, 아, 이쁘다. 로션 바를게.
어렸을 때부터 저렇게 리프팅을 시켜줘야지.
아, 좋네, 좋아. 아, 좋아하잖아, 애들이. 예, 만족하잖아, 만족하잖아.
예, 리프팅, 예, 좋아해요, 저렇게.
어.
아, 예뻐. <laughs>
아, 그러니까 좋아하잖아.
예, 예, 만족해.
벌써 만족해하잖아. 예.
나오나 이제 기저귀 갈자. 됐다. 이제 언니. 이 언니 비행기. 우와! 자, 비행기 이륙. 우와! 당연히 팔 걷어. 팔, 팔도.
어, 얘는 급을 하네, 고개.
우와.
어우, 호흡이 아주 딱딱 맞네.
우와.
자, 이제 비행기 출하. 자, 준비.
진짜 한 번 해주면 계속 해줘야 되거든요.
계속해요, 계속.
우와! <laughs> 자, 비행기 이제 착륙, 착륙, 착륙.
어, 힘들어요. 예.
운동을 뭐 따로 하실 필요가 없겠네요.
예, 운동은 거의 못해요.
저 장 마사지예요. 예.
아이고.
이제가 좀 과격해요.
응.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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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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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접속이 종료되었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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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두 시입니다, 두 시.
아, 오고 올랐다.
달려가. 그에게 나
약간 댄스 나올 때 하는 건데.
애들 따라하고 좋네.
음, 알았어.
이거 말고 뭐 해줄까 그럼?
아, 예.
야, 아빠 노래 좀 부르자. 아, 아빠 노래도 못 부르게 하고. 몸은 당연히 힘들지.
아, 콩, 아, 콩이.
어?
콩 먹고 싶어?
애가 콩을 좋아해요?
빵 먹어, 빵. 숟가락? 갖고 와.
아프게 해나 혼자 울고 있는 너를 봐서. 그러니까 집에서 뭘
아, 또 나온다.
잘 보시.
길게 얘기를 못 해요, 저희가.
그렇죠.
아, 밥을 또.
날씨 따뜻해지니까 뭐 설렌다.
설렌다고?
응.
난 그런 거 없는데 이제.
원래 원래 봄은 봄은 여자의 계절, 봄은.
난 봄도 싫고 여름도 싫고 가을도 싫고 겨울도 싫고.
그래, 봄 되면 좋죠. 따뜻해지고 막 옷도 얇아지니까.
그러니까 나의 그러니까 너는 아직 젊은 거야.
내가 고쳐줄게. 고쳐줄게.
뭐?
내가 고쳐줄게.
뭐?
내가 고쳐줄게. 아이.
아주
어?
하려 그랬는데.
또, 또 일 벌렸어.
노래, 노래하겠다, 노래하겠다.
아.
해도 돼?
안 돼.
이 뭐야?
내려가, 내려가서 뽀로로, 뽀로로 하고 놀아. 가서 뽀로로 봐. 어, 빨리 가. 아빠, 엄마, 아빠 이거 치우게. 얘 얘기를 와서 그냥 저녁 먹고 가라 그래.
어.
저녁 먹고, 저녁 먹.
큰애 가서 했어, 큰애 가서 했어.
나겸아, 나겸아,
아, 또 노래 나온다.
왜 갑자기 고구마 찾아?
나겸아.
고구마 달리는 거야?
고구마 줘.
어. 자, 그럼 한 입만 먹어. 자, 응, 오케이.
고구마는 뭐 괜찮아요.
아유, 귀여워.
진짜 잘 먹는다.
아유,
애가 고구마 또 사.